예, 흙탕물 근원지를 찾았습니다. 여기는요, 위치가 부강약수터 바로 상류네요. 지금 공사 중에 한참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런 흙탕물을 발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안전조치라던가 있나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글쎄요, 안전조치 해놨을 이유가 없어요. 자, 왜 그러냐면요. 자, 보세요. 저게 우리가 보편적으로 흙탕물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런 것을 사용을 해야 되는데 <laughs> 이 바깥에서 놀고 있네요. 보세요. 바깥에서 놀고 있어요. 그러니 흙탕물은 자연히 밑으로 밑으로 강으로 흘러내려가게 되는 거지요. 또 혹시 모르겠어요. 약수터 앞에까지 한번 가봅시다. 소음도 날 뿐만 아니라 흙탕물 천지네요. 네, 흙탕물 천지. 과연 이게 이래도 되는 겁니까? 예? 이래도 되는 것이냐고요. 예? 기본적인 예의는 갖춰줘야 되지 않겠어요? 예? 자, 보세요. 여기요. 부강약수터예요. 예? 부강약수터. 예? 부강약수터. 예, 약수터죠. 바로 밑에요. 이런 소음과 그걸 다른 공사네요, 이거는. 이 흙탕물이 이렇게 많이 내려오고 있는데, 이래도 되는 겁니까? 하하, 자, 미치겠습니다. 예, 그 소리 나는 데는요, 부강약.